미안하지만 내가 숙제검사 못했습니다. 아직 뭔지 알지? 어, 본인의 취약 과목 내년 어떻게 할 건지 어, 그거 고민하고 있어야 돼. 어떻게든 시간 잡아서 다 얘기 나눌 거니까.
네.
자, 볼게요.
쌤, 오 번 안 해주셔도 돼요.
어, 그래요. 혹시 오 번에 디귿이 필요하신 분 있어요? 없어요? 자, 그러면은 바로 십사 번으로 가볼게. 아닌가? 십일 번으로 가볼게. 자, 십일 번을 가주십시오. 이 문제 중요하다. 이 문제. 어, 우리 했다. 그치? 자, 먼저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는데 large 에프엑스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야. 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x값 집어넣으면 이 정적분 값이 하나가 딱 결정이 돼. 그치? 어. 자, 그러면은 요 에프엑스 일 단계 x에다 뭐 대입해? 영 대입하면 large 에프 영은 영부터 영까지니까 영이야. 이게 어디서 쓰일지 모르겠으나 항상 조사해 놓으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양변 뭐 해야 되더라? x에 대해서 미분하셔야 돼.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합니다 라는 기호지. large f prime x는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small fx. 아, large f와 small f는 서로 미분과 적분 사이의 관계구나. 그치? 그 정도 확인하시면 되고. 자, 그런데 여러분들 극대라는 용어를 봤습니다. integral 했으니까 이제 살짝 너희가 고민이 될 거 뭐가? 극대 곡선은 미분이고 integral 적분인데 이 문제 적분하자는 소리야? 미분하자는 소리야? 이게 섞여 있으니까 그걸 고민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갈 길을 잃어, 잃어버린단 말이야. 어떻게 적분해야 돼? 이거 집어넣고 적분 때려? 극대 극소 얘기했잖아. 그럼 뭐 해야 돼? 미분해야지. 그러니까 f prime x가 뭐 되는 순간이 나한테 필요해? 일단 영 되는 순간에 대한 조사가 필요한 거야. 근데 이 f prime이 누구랑 같다 그랬어 얘들아? 에프엑스라며. 이게 영 되는 순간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여기서 조금 더, 더 깊이 얘기하자면 얘 지금 몇 차야? 삼 차지? 그럼 얘 몇 차야?
사천.
사 차지? 자, 얘들아, 사 차 함수인데 극대를 가지는 녀석이야. 그래프 개형 잡으랬지. 식 먼저 나면 절대 안 돼. 자, 그러면은 사 차야. 그럼 이 large 에프엑스는 그래프 형태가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 녀석을 적분했으니까 얘도 양수겠지? 그럼 그래프는 몇 가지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그 중에 극대를 가지는 그래프는 유일하게 누구야? 얘밖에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미분해서 영 되는 게 몇 개 있는 녀석이야?
세 개.
세 개 있는 녀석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근이 몇 개 있어야 돼? 근이 세 개 있어야 돼. 세 개.
맞아? 미분에서 영이 되는 이게 삼 차 방정식이잖아. 얘가 근이 세 개가 있어야지. 보시다시피 서로 다른 세 실근. 됐어요? 그럼 끝났습니다. 요게 근 x가 서로 다른 세 개가 있어야 돼요. 자, 밑줄 치고 얘기 끝낼게요. 이거 무슨 문제야?
위치관계.
위치관계잖아. A만 똑 이항해가지고 왔다 갔다 해서 풀어야지. 됐어? 여기까지만 얘기합니다. 알겠죠? 나머지 여러분들이 산수해 주셔야 돼. 이거 위치관계, 위치관계. 이 문제 제가 풀어드렸어요. 기출교재에서.
쌤, 그, 넓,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요.
네. 어, 여기서
넓이, 넓이로 할 수도 있으니까.
넓이로, 넓이로? 잠깐만, 넓이로라는 게, 어, 넓이로? 넓이로?
그러니까 적분이 나오길래 그래프 그려서 넓이가 최대가 되는, 그러니까
어. 아, 얘를, 얘를 여기다 집어넣고 해서 진짜 찐으로 적분했을 때? 그거 말씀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를 적분한다는 얘기는 요거에 대한 정적분, 어쨌든 면적과 연결되어 있는 이 정적분 값에 대한 얘기. 그래서 요게 커졌다가 작아지는 그 느낌? 어, 어, 그거 살려도 괜찮아. 어, 근데 어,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한 경험치를 쌤이 그쪽으로 일반화시키진 않았어. 무조건 극대 극소 나오면은 미분에 대한 이미지를 더 부각시켰지. 그치? 그래서 이 그래프를 가지고 얘기했던 거. 지금 나연이가 말했던 부분 살릴 수 있어. 근데 그게 너희가 평소에 계속 연습해왔던 방향성은 아니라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나연이 그렇게 했어?
근데 안 풀려가지고.
어. 그러니까 그게 어쨌든 생각하는 게 조금 이제 어려운 게 이 x가 실수야. 양수여도 되고 음수여도 되기 때문에 양일 때 음일 때 위치에 따라서 이 정적분 결과가 위아래가 바뀌면 또 마이너스가 나가고 이런저런 거 다 고민해줘야 돼. 그러니까 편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을 두고 조금 깊이 있게 가면은 너가 너무 시간을 너무 쓸 수밖에 없어. 알겠지? 그러니까 얘들아, 용어 선택하고 키워드 보고 들어와야 돼. 아시겠죠? 이 문제 중요하다. 자, 그 다음.